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프로 배울입니다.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은 기술의 영역이 아니라 감각의 영역이다. 즉, 실력과 정비례한다. 얼마 전에 영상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아니 그러면 좀 정확히 맞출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거냐? 이렇게 궁금해 하셔서 프로들이 남몰래 숨어서 하는 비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소문내지 마시고요. 혼자서 몰래 연습하실 때 하루에 한 오에서 십 분 정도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엄청난 정타율의 증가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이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바로 티 위에 공을 놓고 아이언을 쳐보는 거예요. 여기서 이 티 위에 올려놓고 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평상시에 놓고 치는 공 위치 그대로 티에만 올려놓고 치는 방법과 볼 위치를 극단적으로 바꿔가면서 티 위에 올려놓고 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 놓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난이도가 쉬운 내가 원래 치는 공 위치에 놓고 티 위에 올린 상태로 스윙을 하는 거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아요. 아이언을 지금처럼 이렇게 평상시 치는 위치에 공을 놓고 어드레스를 하고 치는 거예요. 정말 이 위에 있는 공을 지금처럼 맞춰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높이로 들어와서 공이 맞아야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지 이 높이에 대한 감각을 인지하는 거예요. 제가 방금 친 샷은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바닥에 있던 클럽을 공 높이까지 들어줬어요. 사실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필드에 나가서 대부분의 경사지에서 치다 보면요, 공만 이렇게 뽕 떠 있고 클럽이 바닥에 닿아 있는 경사지는 아주 특별히 긴 러프를 제외하고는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사실 그 러프도 일반 골퍼분들에게는 없다고 인지하셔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면 러프가 최소 발목 이상 잠겨야 되는 러프일 텐데 일 년 내내 우리가 플레이를 하더라도요, 그런 러프를 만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거의 없다고 가정을 하고, 대부분은 내 발보다 공이 높으면 땅바닥도 같이 올라와서 결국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공과 같은 높이의 어드레스를 하게 되고, 내 발보다 공이 아래에 있어도 마찬가지로 클럽이 내려가서 공과 같은 선상의 어드레스를 하게 되죠. 그 트레이닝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바닥에 놓고 공을 치던 습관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공이 위에 있어도요, 그 아래로 이렇게 휘둘러 버립니다. 내 공은 분명히 공중에 떠 있는데 그 아래로 휘두르는 게 몸에 익혀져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골프 선수들이 야구 스윙을 하면 야구공이 보통 이렇게 몸통, 상반신 높이쯤으로 공이 날아오잖아요. 근데 골프 선수들은 꼭 휘두르면 이렇게 밑으로 아래로 가서 헛스윙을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게 평상시에 내 공의 타점이 굉장히 아래에 있다 보니까 어, 나는 위로 쳐야지 위로 쳐야지 하고 휘두르더라도 막상 타점은 아래로 가버리는 이런 실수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 골퍼분들은 어때요? 맨날 평평한 연습장에서 치는 경우가 더 많지 필드에서 샷을 하는 이 다양한 경험을 하는 건 프로들보다 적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에도 이런 트레이닝들을 해주면 좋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위에 올려놓고 클럽을 그 높이에 맞춰줘요. 그리고 공을 맞춰보는 거죠. 지금처럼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한 높이에서 할 때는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어떨 때는 엄청 높이 혹은 약간만 아래 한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맞추는 게 어려워지기도 해요. 자, 갑자기 이런 높이로 변화를 주는 거죠. 갑자기 이런 높이로 변화를 주게 되면 잘 맞지 않는 경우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연습을 할 때 자, 이렇게 티 높이를 아주 극단적인 높이로 올려놓고 스윙을 하게 되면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평상시에 이런 훈련을 해 놓으면요, 조금 경사지에 가서 공을 맞춘다고 하더라도 내 헤드가 어디로 들어오는지 인지하기가 좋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 정타를 맞춰 가실 수 있어요. 마치 제가 경사지에 대한 설명을 하니까 아, 이렇게 티 위에 공을 올려놓고 치는 연습을 하면 경사지에서 잘 맞출 수 있게 된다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뜻이 아니라 그렇게 경사지에서조차도 쉽게 맞출 수 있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일 단계가 이제 잘 되기 시작한다면요, 이 단계로 넘어가 보는 거예요. 볼 위치를 평상시에 치는 위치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공이 완전히 왼쪽에 위치해 있을 때 이런 건 어떻게 맞추는 게 좋은지, 혹은 맞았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자, 만약에 제가 공을 여기에 놓고 쳤어요. 그러면 스윙의 형태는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다가가는 게 공을 맞추기 좋을까요? 아니면 축은 오른쪽에 그대로 두고 밑에서 위로 올려치는 듯하게 맞추는 게 공을 정확히 맞추기 좋을까요? 만약에 그 두 가지 스윙 중 어떤 한 가지를 선택했다면, 혹은 어떤 생각이 들었다면 그렇게 쳤을 때 공이 어떤 모양으로 갈지도 혹시 그려지시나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를 선택하신 분들 있죠. 공이 이렇게 왼쪽에 있을 때는 공을 향해서 이렇게 다가가면서 맞추는 게 맞추기 쉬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 골퍼분들, 만약에 그렇게 공을 치게 된다면 내 공은 상대적으로 조금 낮게 가면서 슬라이스 형태의 구질을 띠게 됩니다. 왼쪽에 있는 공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덮어 때리다 보니까 출발이 왼쪽으로 하면서 슬라이스성을 띠는 이런 구질을 가지게 되고요. 반대로 왼쪽에 공은 있지만 축을 오른쪽에 지키고 치겠다, 그래서 밑에서 위로 올려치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골퍼분들은 방향은 바로 갈지도 모르지만 자, 지금처럼 엄청나게 높은 탄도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스윙을 하느냐에 따라서 공이 가는 모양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어떤 상황은 들이대서 맞추기도 해야 되고 어떤 상황은 밑에서 위로 맞추기도 해야 돼요. 그런데 평상시에 이런 연습들을 꾸준히 해놓다 보면요, 경사지에 가서 어드레스 이렇게 섰을 때도 아 맞아, 이 경사는 오른쪽을 보라 그랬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 저쯤 보면 내 공이 원하는 대로 가겠다, 뭐가 어떻게 되겠다, 이런 느낌들이 오기 시작합니다. 결국에 실력이 좋다는 것은 많은 경험을 해야 되는 건데 일반 골퍼분들은 애초에 경험치를 많이 쌓기가 어렵다 보니까 연습을 하실 때도 너무 기본기를 익힌다고 맨날 스윙만 주구장창 괴롭히지 마시고 이렇게 좀 연습장에서 다양한 연습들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연습을 뭐 한 시간 내내 두 시간 내내 하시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저 어떤 날은 클럽을 잡고 몸 풀 때 그래? 오늘은 완전 왼쪽에 놓고 한번 올려쳐볼까? 어떻게 가나? 매일 가는 연습장을 가니까 내 평소랑 어떤 게 다르구나, 뭐 탄도는 어떻구나, 뭐 공이 어떻게 휘는구나, 거리가 어떻구나, 이런 경험들을 하실 수 있을 텐데 평상시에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범주에 들어와야 스코어를 줄이고 안정감 있는 골프를 하기가 좋습니다. 자, 오른발에 놓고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공이 오른쪽에 있더라도 내 원래 축을 지키고 공을 때렸을 때와 오른쪽에 있는 공을 맞추기 쉽게 하기 위해서 축을 이렇게 틀어서 마치 약간 축 자체가 오른쪽에서 조금은 옆에서 더 치는 듯한 느낌으로 쳤을 때 공이 날아가는 모양과 탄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처음에 축을 그대로 지킨 상태부터 한번 쳐보면 당연히 뭐 오른쪽에 있는 공을 원래 축으로 무시하고 때렸으니 엄청나게 낮은 탄도로 공이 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게 아니라 이 공을 조금 더 수월하게 맞춰내기 위해서 약간 몸을 틀어가지고 약간 in to out으로 약간은 옆으로 치는 듯한 느낌으로 치게 되면요, 공이 좀 높이 뜨면서 완전히 이렇게 훅볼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평상시에 연습을 하루에 한 오에서 십 분 정도만 클럽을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놀다 보면은 정말 다양한 경험들을 하실 수 있는데, 너무 많은 골퍼분들이 이런 건 하지 않고 맨날 어드레스는 잘 섰나? 잘 올렸나? 잘 내려왔나? 뭐 이런 거를 너무 많이 신경을 쓰시다 보니까 생각보다 노력하는 만큼 실력이 늘지 않고 오히려 더 어려움들을 겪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이 클럽을 가지고 조금 다양하게, 매번 그렇게 연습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하루 전체 양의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이라도 클럽을 좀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쳤을 땐 어떻게 가는지 단 두 알, 세 알이라도 그런 연습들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우리가 좋은 실력을 쌓는 밑거름이 되니까요. 꼭 한번 그렇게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